샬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 함께 나누는 묵상 말씀을 통해 주어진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슬기롭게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잠언 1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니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잠언 9장 말씀을 함께 나누었었는데요. 잠언은 1장부터 9장까지가 한 묶음이에요. 그리고 잠언 1장 1절 말씀을 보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부터 함께 보실 잠언 10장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것은 솔로몬 그 자체가 지혜의 대명사가 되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잠언 10장을 시작으로 22장 16절까지 새로운 구성을 가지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대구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혜의 대명사인 솔로몬의 잠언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이 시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구적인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말씀 하나의 구절을 보면 A와 B로 나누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B에 해당되는 구절은 A의 메시지를 받거나 뒤집어서 의미를 강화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기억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억하기 쉽다라는 것은 역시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먼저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혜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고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해요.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 지혜의 양분을 얻고 지식의 지식을 더하고 지혜의 지혜를 더하면 우리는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지혜로운 삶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은 나 혼자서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늘 공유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말씀들을 내 마음으로만 가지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서 기쁨과 평화를 나눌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주어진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슬기롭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늘 지혜와 능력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어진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지혜롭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또 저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평화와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늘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 내 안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보라 하시네. 바다보다 더 깊은 주님의 사랑 내 앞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향하여 나가라 하시네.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귀한 분 그 이름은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 내 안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보라 하시네. 바다보다 더 깊은 주님의 사랑 내 앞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향하여 나가라 하시네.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분 그 이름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하늘보다 더 높은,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사랑 내 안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보라 하시네. 바다보다 더 깊은 주님의 사랑 내 앞에 조용히 다가와 그 땅을 향하여 나가라 하시네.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귀한 분 그 이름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것, 죄 앞에 무너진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 온 세상 위로 주님의 사랑 전하네. 내 삶보다 귀한 그 이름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나 전하네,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 나 전하네. 그 크신 사랑을.